ご無沙汰しております。
あ、どうぞ乗って。
失礼します。
ごめん。
반갑습니다. 일알남이에요. 일본어를 가장 쉽고 재밌게 알려주는 남자, 일알남. 짧게 하면 일본어 알려주는 남자, 일알남 최대현쌤이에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주 중요한 인사말을 공부해 볼까요? 정말로 중요한 인사말인데 위에 사람한테, 위에 사람한테 써야 되는 인사말. 그런데 여러분 대부분이 잘 모르고 계세요. 잘 모르고 계셔서 제가 아주 답답합니다. 이번 기회에 꼭 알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화면을 집중해주세요. 자, 그 전에 전국에 계신 사장님, 사모님, 박사님, 교수님, 부장님, 선배님, 후배님, 누님, 형님 모두 모두 직접 찾아뵙고 인사드려야 되는데 제가 좀 바빠갖고요. 영상으로 인사드리는 점 아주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久しぶりです부터 볼까요? 久しぶりです는 이제 몸 좀 풀어볼까요? 우리가 다 알고 있죠? 久しぶり. 반말로는 久しぶり 이렇게, 친구들끼리는 久しぶり 오래간만이네, 아 久しぶり. 그리고 위에 사람한테는 久しぶりです 이렇게 되는데 앞에 정중하게 말하면 오를 붙이면은 お久しぶりです 이렇게 괜찮아요. お久しぶりです, お久しぶりです. 같이 볼까요? 세 가지. 久しぶり, お久しぶりです, お久しぶりです. 아 그냥 久しぶりです, 久しぶりです, お久しぶりです. 세 단계. 다시 한번 久しぶり, 久しぶりです, お久しぶりです, 久しぶり, 久しぶりです, お久しぶりです. 일본어는 항상 반말과 존댓말, 친구들끼리 쓰는 반말과 위에 사람에 쓰는 존댓말이 있기 때문에 항상 두 가지로 외워둬야 되는 사실을 항상 늘 머릿속에 넣어두시고요. 자, 이번에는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바로 오이사시부리데스보다 더 중요한 바로 위에 사람, 사장님, 은사님, 선생님, 그리고 고객님한테는 이 표현을 쓰면은 좀 신뢰가 됩니다. 신뢰가 돼요. 왜냐면 한 단계 더 높은 인사말이 있기 때문이죠. 우리도 그렇죠. 아, 오랫동안 연락 못 드렸습니다. 오랫동안 연락 못 드렸습니다. 바로 이런 인사말을 공부하겠습니다. 화면 고정입니다. 자, 먼저 단어부터. 고부사타인데 이 사타가 소식이에요. 한자는 너무 무시하시고 그냥 한자에서 왔구나 이 정도만 보세요. 사타가 소식인데 즉 인사를 다 포함하죠. 없다. 문데 부를 읽어요. 부사타. 근데 앞에 정중하게 고를 붙여가지고 고부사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꼭 외워둘 것은 고부사타를 한 덩어리로 외워두세요. 고부사타를 한 덩어리로. 같이 가. 고부사타, 고부사타, 고부사타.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냥 고부사타 데스 이렇게 써도 괜찮아요. 고부사타 데스 이렇게도 괜찮아요. 좀 친근감 있게 친구 좀 친한 사이에서는 고부사타 데스도 괜찮아요. 같이 가요. 고부사타 데스, 고부사타 데스. 좀 이렇게 더 친한 사이가 딱 느껴집니다. 한 번 더. 고부사타 데스, 고부사, 고부사타 데스. 자, 그런데 우리가 중요한 것은 바로 이겁니다. 고부사타 시테 이마스. 이게 바로 오늘 외워둬야 될 표현이죠. 어, 직역하면은 소식이 없는, 없이 하고 있습니다지만은, 아, 연락도 못 드렸습니다. 오랫동안 연락 못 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말로는 막 오래간만이다인데, 위에 사람한테는 반드시 이 표현을 써야 신뢰가 되지 않습니다. 예, 은사님, 사장님, 그리고 고객님, 특히 고객님, 높으신 분들한테는 고부사타 시테이마스. 오늘 요거 외워두겠습니다. 같이 가. 고부사타 시테이마스. 고부사타 시테이마스. 좀 더 정중하게 하면은 이마스를 오리마스로 하면 이게 겸손어죠, 겸손어. 그래서 고부사타 시테 오리마스 이렇게 써도 참 좋습니다. 더 정중하죠. 오늘 두 가지를 꼭 외우도록 하겠습니다. 까먹지 마시고 자꾸 소리를 열 번, 스무 번을 내야 어, 우리가 이제 몸으로 완전히 체득이 돼서 까먹지 않게 되니까 예, 자꾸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고부사타 시테이마스. 지금 해볼까요? 고부사타 시테이마스. 고부사타 시테 오리마스. 고부사타 시테이마스. 고부사타 시테 오리마스. 고부사타, 고부사타, 고부사타 시테이마스. 아, 센세. 고부사타 시테이마스. 고부사타 시테 오리마스. 고부사타 시마스. 고부사타 시테이마스. 고부사타 시테 오리마스. 이해 가시죠? 오늘은 이렇게 오늘 고부, 고부사타 시테이마스, 고부사타 시테 오리마스를 공부했습니다. 음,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일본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에, 다른 영상도 많이 많이 봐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댓글, 제가 좋아하는 댓글 꼭 좀 많이 좀 적어주세요. 어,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봬요. また会いましょう。愛してるよ. 고맙습니다.
ご無沙汰しております。
あ、どうぞ乗って。
失礼します。
ごめん。
盛り上がりましょう。盛り上がりましょう。盛り上がりましょう。잘 나왔나? 盛り上がりましょう。잘 나왔어요? <laughs> 盛り上がりましょう。